낚시하시면 안 돼요.
와, 씨. 그럴 뻔했어. 빠졌어, 바로.
그러니까 너무 커. 이유.
답이 있습니다.
오빠 살짝 걸렸어. 음, 내 휴대폰.
어. 뭐요? 그냥 뜨럽, 드럽봉하지. 아이고, 뭐, 봄갑이냐? 아니, 가을갑이냐?
오빠 네 휴대폰.
뭔 가을갑이야?
아, 어쨌든 잡았잖아. 뭐 크구나.
괜찮네. 자, 사이즈, 괜찮네. 준수하네. 쇠갑이 다니고.
아니야, 갑이야.
자, 자, 왔어. 히트.
예.
여기 있어, 여기. 네, 자, 왔어. 와, 사이즈 좋다. 어우, 사이즈 좋다.
아, 기다려, 오빠. 움직이지 말고.
응. 사이즈 좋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다. 왔어. 어이구, 사이즈 좋다. 야, 쳐다봐 이게 아니면 오지마.
예?
쳐다봐 이게 아니, 아니니까 오지마.
쳐다봐 얘긴데요?
아, 그럼 빨리 잡아.
빨리 던져.
<laughs> 농, 농담이야.
만세기? 바나나? 이 만세기?
자, 자.
빨리만 주세요.
바닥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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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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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빠 뜰채.
와, 이거 또 또 예쁘죠?
뜰채.
우와, 잘 친다. 막 친다.
아, 귀찮아 죽겠네, 진짜. 왜 자꾸 그래?
그 옆에 빨리 던져.
빨리 갖고, 데리고 와.
오, 만세기다.
뒤로, 들어와, 뒤로 와.
그 옆에다가 빨리 던져.
만세기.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겁나 커.
저 애기는 안 빠지더라고요, 잘. 만세기다.
와, 그 사이즈 좋다. 어이씨. 어. 와, 다리 통통한 것 봐요.
사이즈 엄청 좋은데요? 우와.
빨리 와.
아, 미끄러인 줄 알았어.
오, 커피, 씨.
아닙니까, 이거. 가져가실 건데.
마지막, 마지막 패대기.
아, 님도 주말 되면 나가란다고.
왔어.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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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빨리, 빨리 걷어서 여기다 던져요.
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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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왔는데요?
<laughs>
영상 찍혔다.
아,
돌이다 돌.
돌에 맞은 거예요, 너?
아, 아, 머리를 와 치노.
나 딱 찾아보려고 한 건데.
이거 괜찮네, 영상.
<laughs> 아, 미치겠다. 괜찮아?
예.
진짜 돌이야.